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민다나오, 특별히 필리핀 민다나오 지역에서 어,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박상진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이 년 한빛침례교회로부터 파송을 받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삼 년 어, 성서, 한국 성서침례교회 친교로부터 인준을 받아서 현재 이곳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민다나오라는 지역에 와서 특별히 어, 만다야라는 종족을 지금 사역하고 있는데요. 어, 이 만다야라는 종족은 한 이십만 정도 되는 꽤 큰 부족이며 종족입니다. 어, 이곳에서 저희가, 어, 저희가 이곳 사람들의 또한 문화와 언어들을 배우면서 하나하나 이 사람들의 삶을 저희가 연구하고 같이 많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나-, 연-, 연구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셨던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어떻게 증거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더, 어, 연구하는 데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한 가지 새롭게 깨달은 것은, 어, 저희가 훈련받으면서 특별히 저희가 속한 New Tribes Mission이라는 단체에서, 어, 부족 선교회에서, 어, 역사가 오-, 오래, 오랜 역사 가운데 많은 선교사님들이, 어, 부족 선교를 해왔었는데, 어, 그 방식은 바로 선교사님들이 항공기나 헬리콥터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정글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고립된 지역에 들어가서 사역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저희도 그렇게 훈련을 받았고 이곳에 와서 그렇게 사역을 할 준비를 하고 계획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한 가지 이곳 선교지에서 변화되는 많은 일들을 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또한 새로운 사역에 대한 그런 마음도 주셨습니다. 그것은, 어, 많은 산에 사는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 교육이나 직업이나 환경의 이유로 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내려와서 도시 지역으로, 때로, 때로는 조그만 지역으로 내려와서 그곳에서 또 또한 사람들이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어, 그것을 알게 됐을 때 많은 이 사람들의 언어인 만다의 언어조차도 이제는, 어, 저희가 좀 더 큰 그 지방 언어인 남부 지방 언어인 비사야 언어를 배우게 되었는데요. 이 비사야 언어로 사람들이 교육받고 말하고 또 성경 말씀을 배우는데 많이 익숙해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원래 저의 계획은 이곳에 와서, 음, 만다야 성경 번역을 하는 것이었지만 그렇게 되지 못해서 저희가 현재는 비사야 성경을 가지고, 어, 현지인들이 잘 하지 못하는 어떤 성경의 기-, 그 원문을 보고 헬라어나 히브리어 같은 그런 원어적인 그런 내용을 정말 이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을 방문하고 이 목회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희와 함께 동역하고 있는, 어, 미국 선교사님 로이드랑, 어, 메리가 있습니다. 어, 이분들은 십오 년 전에 이곳 필리핀 민다나오에 와서 만다야 부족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사역을 함께 하였지만, 어, 여러 가지 이곳의 반군들이나 여러 가지 치안의 문제로 인해서 더 이상 사역을 할 수가 없어서 나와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어, 그분들이 선교지에서 나와서 또한 저희와 같은 새로운 가정, 새로운 선교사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때, 어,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서로 만나서 알게 되었고 서로 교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 또한 그 만다야 사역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어, 저희가 그 일에 동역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분들은, 어, 만다야 성경을 번역하고 있는데, 어, 그 번역된 성경을 가지고, 어, 함께 지금, 어, 같이 만다야 지역에 방문해서 목회자들에게 또한 전달해주는 일을 저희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 번역이라는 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과 또한 많은 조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라 굉장히 느리게 때로는 아주, 어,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일에 대해서 정말, 어, 같이 인내함으로 같이, 어, 함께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와 저희와 그런 그 미국 선교사님, 어, 왑스, 어, 왑스네와 함께 그 일을 할 수 있게 동역해 함께 부-, 보내주셨는데 이 일에 저희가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저희가 이 사역들을 하면서, 어, 현재 정말 몸으로 느끼고 있는 것은, 어, 그리스도의 지상명령, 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 부분이, 어, 정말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 가운데, 어, 정말 그 아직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지역, 아직도 그 사람들이 존재하지만 그래도 이곳, 어, 공용어에 많은 사람들이 노출되고 또한 도시를, 도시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어, 선교사가 찾아가야만 되는 그 상황 속에서만이 복음을 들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또한, 어, 그 언어권, 그 민족 사람들이, 그 종족 사람들이 이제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환경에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고 있는 것임을 저희가 느끼고 또한 이 일에, 어, 정말 이 일을 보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어, 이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됐을 때, 온 땅에 편만하게 증거됐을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일을 저희가 저희 세대 가운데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이 일에 정말 같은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동참해 주시고 또한 깨어서 우리가 앞으로 남은 우리의 세대를 이, 시, 이 시기를 어떻게 함께 잘 그리스도와 함께, 어, 저희가 보낼지를 같이 고민하고 또한 그 시간을 지낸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또한 이 세대를 저희가 또한 잘 마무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저희가 앞으로의 바람은 이 아직도 많은, 어, 복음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만다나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그 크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전달되기를 누구보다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생각나실 때 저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저희의 필요들에 참여해 주신다면 저희가 이 일에 정말 함께 저희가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큰 동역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